자, 오늘도 영상 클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제가 갖고 온 이슈는 뭐냐? 바로 엠지 조폭 이슈입니다. 사진 속 조폭들이 공이년생이라고 하는데 전혀 스물한 살처럼은 안 보이는데 이 엠지 조폭이라 불리는 사람들이 대체 무슨 짓을 했을까요? 조폭 사건을 수사하던 검찰이 폭력 조직원들의 인별그램 등 에스엔에스 수색을 통해 확보한 사진입니다. 보시면 유흥주점에 모여서 거하게 술판을 벌이는 모습이죠. 이 에스엔에스 사진 아래에 보시면 전국구 별들이라는 설명과 함께 좋아요까지 팔십이 개나 달렸는데 이 사진에 좋아요 누른 사람들도 어떤 사람들인지 대충 예상이 되네요. 화면에 보이는 건 조직원 중에 누군가의 인별그램 스토리에 올라온 사진입니다. 보시면 남자 여럿이서 웃통을 벗고 문신을 드러내고 있죠. 전국구 깡패가 되려면 인맥이 넓어야 한다, 이런 목적을 가지고 이 자리에 모인 거라고 합니다. 또 보시면 일반 식당인데도 불구하고 또 옷을 벗고 춤추고 있죠. 참 가게 사장님은 어떠셨을지 안쓰러운 마음이 듭니다. 그리고 심지어 공이년생 조폭들이 식당에서 패싸움도 벌였고 정말 전국회니까 경기권도 있을 거고 충청권, 강원권 뭐 다 있겠죠. 근데 경기권하고 충청권하고 시비가 붙어서 술집에서 패싸움이 났다고 하는데 서로 맥주병으로 머리 가격하고 상해를 입혔다고 합니다. 문제는 자기들끼리 치고받고 싸우다가 크게 다치는 것도 당연히 안 되겠지만 식당 집기류 등도 부셔서 업무 방해죄 성립이 되는데 문제는 여기서 그치는 게 아니라 본인들끼리만 싸우는 게 아니라 지나가는 행인들한테 시비 걸고 폭행하는 일까지 있었다고 합니다. 정말 문제가 심각해 보이는데 한 조직은 이백이십억 원 규모의 도박 사이트까지 운영을 했어요. 여기서 더 심각한 문제가 있는데 아동 청소년의 성착취물을 제작을 했다고 합니다. 정말 악행은 여기서 끊이지 않고 검찰을 에스엔에스에서 조롱까지 했다고 합니다. 엠지조폭들이 뉴스 캡처본을 본인들 단체방에 올리면서 비속어를 쓰면서 해당 부장검사를 조롱하고 웃고 있죠. 또 자신들의 조직이 박살이 났다, 어떤 사진 속 멘트에 대해서는 뭐가 박살이 났다는 거냐면서 화를 내는 모습인데요. 그래서 결국에 이 엠지조폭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자, 그럼 여기서 잠깐 제가 제 영상 봐주시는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있는 깜짝 선물이 있죠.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뉴스만 봐도, 평소에 뉴스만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리는 이 전기차 보조금도 마찬가지요. 각종 언론사에서 이 같은 주제를 가지고 지금 굉장히 많은 뉴스를 쏟아내고 있는데 제가 항상 뭐라고 그랬어요? 이런 뉴스를 보고 그냥 넘어가는 게 아니라 이게 어떻게 하면 돈이 될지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그냥 뉴스를 보고만 넘어가는지 한번 제가 되묻고 싶은데 그 이유가 뭐다? 제가 지난 구월 달에 여러분들에게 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구월의 핫 이슈는 뭐다? 바로 이 중입자 가속기 치료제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실제로 이 치료기 가지고 암을 치료할 수 있다, 이게 굉장히 우리나라에서 지금 이슈가 되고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때 당시에 제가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고 그랬어요? 그냥 뉴스만 보고 넘어가는 게 아니라 부자들은 중입자 치료 관련주가 뭐가 있을까, 이렇게 자동적으로 생각을 한다고 그랬어요. 그 이유는 뭐예요? 바로 부자들은 알고 있는 거죠. 사회적 이슈가 되는 곳에 돈이 몰릴 수밖에 없다. 이 기본 원칙을 부자들은 알고 있기 때문에 제 영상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반드시 이 부분을 알고 가셔야 된다고 제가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매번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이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건데, 바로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난번에도 저에게 공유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에게 뭘 보내드렸어요? 이렇게 종목명, 그리고 매수가를 얼마대 매수하셔야 되는지, 그리고 목표가는 어느 정도 달성하면 매도해야 되는지, 이 부분을 제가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렸었죠. 그 이유는 뭐예요? 당연히 앞에서 설명드린 이 중입자 치료기 대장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보내드렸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실제로 제가 추천드렸을 때가 바로 이날이었어요. 구월 십일일 날 월요일날 제가 추천을 드렸었는데, 제가 추천드리고 나서 한 달도 아니고 단 보름 만에 지금 보시면 어떻게 됐어요? 주가가 거의 세 배 이상 엄청나게 급등이 나와줬죠. 그래서 이때 당시에 제 영상을 보고 저에게 문자 받고 나서 수익 내신 모든 시청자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같은 이제 수익 내는 연습을 우리가 같이 한번 해볼 건데, 최근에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게 뭐예요? 바로 정부에서 추진하고 있는 이 전기차 보조금, 이 이슈가 지금 우리나라에서 가장 뜨거운 이제 화제가 되고 있죠. 그 말은 뭐예요? 우리나라도 다른 선진국과 같이 앞으로도 정책적으로 계속해서 이 전기차 판매를 독려할 수밖에 없다. 즉 환경오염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이 전기차 판매는 국가 정책 사업으로 계속해서 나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당연히 전기차 판매량이 늘기 전에 전기차 충전소 관련 인프라도 먼저 늘리는 요런 시도를 할 수밖에 없는 거다. 이렇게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겠고, 바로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여러분들에게 뭘 보내드릴 거냐면 바로 이 전기차 충전소 인프라 관련된 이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언제나 그랬듯이 상단에 여기 제 번호 항상 오픈해 놓고 있죠. 제 번호 공일공 오팔이육 사오오육으로 이번에는 전기차라고만 이렇게 간단하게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전기차 관련주 한 종목을 문자로 알려드릴 건데, 방법은 지난번과 똑같아요. 지난번에는 제가 공유라고 이렇게 문자 주신 분들에게 이 모비스라는 종목을 드렸었는데 중입자 치료 대장주 가능성이 높다 하면서 보내드렸었는데, 이번에는 제가 전기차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전기차 충전소 관련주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상단에 제 번호 공일공 오팔이육 사오오육으로 간단하게 전기차라고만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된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으로 수익 내신 분들은 제 영상으로 돌아오셔서 좋아요와 구독만 눌러주시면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내가 주식을 하지 않더라도 이 종목 문자로 받아보셔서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해 주셔도 되는 거고요. 연령대가 약간 높으신 분들은 자제분들에게 이 종목 한번 사서 투자해봐라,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추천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결국에는 엠지조폭들 중 예순여섯 명이 검거가 됐고 그 중에 주요 가담자 여덟 명은 구속했다고 합니다. 심지어 이 공이년생 조폭들은 각종 범죄 단체에서도 막내라고 해요. 그러면서 경찰청에서도 엠지 조직 폭력배들이 앞으로 연대를 확장해서 전국구로 커간다면 앞으로 더 큰 문제가 발생할 우려가 있기 때문에 신규 엠지 조직의 배후단체까지 철저히 수사해 사회불안을 야기하는 이런 범죄 조직을 해체시키는 등 엄정 대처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제발 조폭들이 세상에서 사라졌으면 좋겠고, 문신은 뭐 할 수도 있지만 문신한 의미 자체가 사람들한테 위협 주려고 하는 거고 동물처럼 우르르 몰려다니면서 약한 사람들 괴롭히고 협박하고 그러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뉴스에서 신준호 부장검사님 화내는 모습을 보는데 저 역시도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도대체 저 친구들은 무엇을 위해 이렇게까지 하는 걸까요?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의 반응을 같이 한번 보시면, 신준호 부장검사님 응원합니다. 제발 조폭들 씨를 말려주세요. 성실하게 법을 지키며 착하게 국민들을 위해서라도 너무나 힘드시겠지만 부장검사님께서 애써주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글을 남겨주셨고, 마지막으로 신준호 부장님 같은 검사가 있기에 대한민국이 밝습니다. 조폭만큼은 영원히 판칠 수 없는 세상을 만들어주세요. 이런 의견을 남겨주셨습니다. 저 역시도 같은 마음이고 오늘도 제가 드리는 마지막 한마디 말씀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한마디는 뭐다?